자, 이제 2023년 9월 고2 학력평가 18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얘는요, 두 개의 곡선이 주어져 있습니다. Y는 로그 2x, y는 로그 2의 x-p 플러스 q, 평행이동 관계야. 그렇다면 어차피 그래프 모양은 두 개가 아마 똑같을 겁니다. 밑이 똑같으니까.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교점이 4,2에서 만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4,2는 두 함수에 동시에 존재하는 점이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에다가 뭐 할 수 있겠다? 4,2를 대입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4,2를 넣으면 2는 적고요. 로그 2에다가 4-p에다가 플러스 q다라는 식을 먼저 만들어주고 출발을 하자. 괜찮죠? 자, 그런 다음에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와 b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x절편을 구한다는 것은 결국 진수가 지금 이제 뭐가 되는 상황이다? 1 된다. 또는 y값이 0이 된다. 이걸 가지고 풀어주면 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구해줄 수 있는 거. 첫 번째, y는 로그 2x, y는 로그 2x, y값이 지금 이제 0이 되는 거라서 x값은 무조건 얼마라고 결정? 1이라고 결정하니까 A점의 좌표는 지금 이제 뭐가 되는 거야? 1,0이구나 이렇게 적어주면 돼. 그 다음 두 번째로요. 자, 이거죠. 얘가 지금 이제 y는 로그에다가 2, 그 다음에 x-p에다가 플러스 q, 이 값이 0이 되는 거잖아. 그럼 넘겨주게 되면 로그 2에 x-p가 마이너스 q가 되는 거고요. X를 뽑아내는 거니까 내가 지금 이제 지수의 형태로 만들어주면 되겠지. 자, 그럼 봐봐. 지수로 만들면 2의 마이너스 q제곱이 x 마이너스 p가 되고요. 결국 x값은 2의 마이너스 q제곱 플러스 p다라고 지금 나오면서 얘가 바로 이제 B점의 좌표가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얘는요, 2에다가 마이너스 q제곱 플러스 p 값이다. 이렇게 B점을 만들어내자. 됐니까지? 자, 그런 다음에 보세요. Y는 3과 만나는 점 중 C와 D라고 했을 때, 요 선분 길이의 차가 4분의 3이구나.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럼 내가 선분의 길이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 좌표가 필요해. 그런데 이미 A점과 B점의 좌표는 찾아놨으니까 여기서 먼저 BA 선분의 길이를 내가 지금 이제 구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BA의 길이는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는 거니까 2의 마이너스 q제곱 플러스 p에다가 1을 빼는 게 바로 뭐가 될 거야? BA 선분의 길이가 될 거다. 이렇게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난 누구 찾아주면 돼? C점과 D점, 요게 나와 있는 요 좌표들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y 값이 3이 나오는 거야. 이걸 가지고 차근차근 대입하면서 문제를 풀어줍시다. 그러면 해보자. 우리가 지금 이제 계산해야 될 건 뭐냐? 이제 3이 나오는 값을 구해야 되니까 먼저 y는 로그 2의 x. 이 값이 3이 나온다고 치면 x 값은 8이라고 결정이 나는 거야. 그러면 요 점이잖아. 그죠? 요 값이 뭐가 되는 거야? 8이구나. 이렇게 내가 적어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두 번째, y는 누구 함수? 로그 2에다가 x-p 플러스 q. 이 값이 뭐가 나와야 돼? 3이 나와야 돼. 그럼 방정식 푸는 거니까 넘겨주면 되지. 결국 로그에다가 2에 x-p 이 값이 3-q가 될 거고요. 지수의 형태로 고쳐주게 되면 2의 3-q제곱이 x-p여서 x좌표가 뭐가 나온다? 2의 3-q제곱에 플러스 p 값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좌표가 2의 3-q제곱에 플러스 p 값이야. 이렇게 내가 만들어버린 거 맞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좀 계산만 해주면 돼. 잘 봐. 이제 선분 CD를 구하자고요. 그럼 C에다가 D를 빼는 거지. 그러면 선분 CD의 길이는 8 마이너스 2의 3 마이너스 Q제곱 마이너스 P 값이라고 적어주면 돼. 8에다가 얘를 빼주면 되니까. 됐니까지? 자, 이제 이 관계식에다가 다 집어넣읍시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적어보자. 잘 따라와야 됩니다. 자, 내가 지금 이제 주어져 있는 식에다가 집어넣게 되면, 자, 이거지. 8 마이너스 2의 3 마이너스 Q제곱 마이너스 P에다가 얘가 CD의 길이, 요놈을 뺄 거야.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Q제곱 마이너스 P 플러스 1. 이 값이 지금 얼마라고요? 4분의 3이라고요. 됐네. 그 다음 우리가 맨 처음에 4,2를 때려 넣으면서 만든 거 있지, 그지? 여기서도 우리가 지금 이제 관계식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제 또 지수의 형태로 우리가 바꾸면서 계산해 볼게. 넘겨주면 2-q가 뭐가 만들어져? 얘가 지금 이제 로그 2에다가 4-p가 만들어지죠. 그러면 지수로 바꿔줄 거니까 2의 2-q제곱이 4-p다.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 버릴 수가 있는 거야. 이 관계식도 지금 이제 가져오겠습니다. 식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식이 뭐였냐면 이거지. 자, 얘가 지금 이제 2에 얘가 지금 뭐야? 4, 2의 2-q인 거죠? 2-q의 제곱. 2-q의 제곱은 4-p다. 이것도 우리가 만들어 놓자.
그러면 문자가 두 개고 어차피 식이 두 개니까 연립방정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겠구나. 이 상황으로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이때 우리가 이제 P값과 Q값을 구해내는 게 문제의 핵심이거든. 자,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볼게. 잘 봐. 자, 먼저 내가 지금 이제 지수가 서로 좀 다르니까 지수의 형태를 똑같이 만드는 방법으로 한번 지나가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먼저 첫 번째 식을 가지고 계산할게요. 얘가 지금 이제 얼마야? 8이 있고요. 여기에 지금 이제 1이 있지, 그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계산해버리면 첫 번째 식은 9가 될 거고요. 자, 빼기. 요 놈은 2의 3제곱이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어. 8 곱하기 2의 마이너스 q제곱. 그 다음 요 놈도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q제곱, 마이너스 2p가 나오면서 이 값이 4분의 3입니다. 됐죠? 여기에 있는 지수를 내가 8로 바꿔준 거야. 됐니까지? 자, 그러면 식을 조금만 더 정리하면 9 마이너스 9 곱하기 2의 마이너스 q제곱 마이너스 2p의 값이 얼마다? 4분의 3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여기서 내가 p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자, p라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얘를 넘기니까 4 마이너스 2의 제곱을 4로 고치면 4 곱하기 2의 마이너스 q제곱이야. 그럼 내가 p 자리에다가 요 놈을 집어넣으면서 계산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한번 해볼게. 자, 우리가 지금 이제 p 자리에다가 얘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자, 9 마이너스 9 곱하기 2의 마이너스 q제곱. 요 놈을 두 배 하면서 뺄 거니까 마이너스 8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8이 되고 곱하기 2의 마이너스 q제곱이 그대로 얼마다? 4분의 3이다. 이렇게 된 겁니다. 됐죠? 차근차근 대입하세요. 방정식 계산 문제야. 그러면 이거 두 개 계산하면 1이야. 1. 마이너스가 되고 2의 마이너스 q제곱이 얼마다? 4분의 3이야. 따라서 2의 마이너스 q제곱이 얼마다? 4분의 1. 얘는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결국 q값은 얼마라고 결정? 2라고 결정. Q값이 2가 될 거니까 때려 넣게 되면 4 마이너스 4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제곱 1이 될 거니까 3이라고 만들어지는 거 맞지? P값은 3이고요. Q값은 2가 될 거니까 두 개를 지금 이제 더해주게 되면 뭐가 만들어질 거다? 5가 만들어질 거다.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지. 자, 여러분 어차피 선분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전부 다 좌표 문제입니다. 좌표를 구하게 되면 우리가 선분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고 선분의 길이를 가지고 내가 지금 차근차근 연립방정식을 푼다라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해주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니까 다시 한 번 더 계산 연습한다 셈 치고요. 꼭 한 번 더 풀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